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조금 긴 말씀인데요. 우리 마음을 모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번개하지 않으심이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여-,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에게, 어, 사울이 책망하고 또 사울은 그러한 사무엘에게 자신의 상황을 변명하는 그러한 모습이 연속적으로 보여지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하는 유명한 말씀이, 어, 속해 있는 본문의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 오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사무엘의, 어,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어떠한지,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한지 되돌아볼 수 있는 귀한 본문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먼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사무엘은 사울에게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냐, 하나님의 말씀에 왜 불순종하였냐 하며 사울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사무엘이 사울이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었는지를 정확하게 오늘 본문 십칠 절을 통하여서 찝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제가 함께 읽겠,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아멘. 사무엘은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사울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은혜를 허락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사무엘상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하였듯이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될 수 있었던 모든 과정 가운데는 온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기에 사울이 이러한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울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자신을 스스로 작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으뜸이 되고자 하는, 하나님께 중심이 맡겨져 있는 게 아닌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의를 취하기 위한 온전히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울은 자신의 죄를 단번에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하반절에 보면 사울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놓는 사울을 보며 사무엘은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을 통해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가 높아지고자 어떠한 행위를 하고 전쟁에서 이기고 놀라운 성취를 얻었다, 얻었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라면 그 어떤 것도 아무 소용이 없, 없고 정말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낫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고 누구를 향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십니다. 과연 하나님께 예배하는 지금 이 모습이, 교회에서 봉사하는 나의 삶이, 또 일상생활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어디를 향해 있고 누구를 향해 있고 어떤 이가 어떤 하나님께 영광이 맞춰져 있는지 우리의 삶을 다시 되돌아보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공을 하는 것, 명예를 얻는 것, 또 내가 높아지는 것이 참 중요하게 여겨질 때가, 그러한 순간들이 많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의 삶을 통하여서 온전히 하나님이 높아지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함으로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살아가야 한다고 계속해서 외치는 사무엘의 말, 말을 들은 사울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사울은 계속해서 어, 끝없는 변명을 놓아놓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또 삼십일 절까지는 거짓된 회개를 계속해서 놓고 있습니다. 사울은 내가, 사무엘에게 내가 잘못했다, 내가 하나님께 회개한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회개 가운데는 진정한 자신의 죄에 대한 고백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서 더욱더 높아질 수 있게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끔 자신을 버리지 말아달라, 자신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가, 가달라고 사무엘에게 어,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 절 하반절에 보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노, 하소서 하더라 라고 하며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자신이 어떠한 죄를 범죄했는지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인간은 끝없이 스스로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러한 인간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지금까지 어떠했던지 그 어떠한 모습이었던지 상관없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님 앞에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내가 높아지어서 높아지며 살아가려고 했었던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며 다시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구리지구촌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시고 또 말씀과 기도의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대단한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귀한 믿음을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의 삶을 살아갈 때, 아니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긴 여정 가운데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함을 없애주시고 정말로 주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구리지구촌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아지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